반갑습니다. 필그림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 및 기타 중독이 되는 것의 핵심 과정 또는 어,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어, 우리가 보통 이거 중독인 것 같다라고 말을 하지만 어, 사실상 어떻게 이게 중독으로 이어지는지, 그것이 중독 행위든 중독 물질이든 어, 그것에 대해서 어, 그냥 어렴풋이 아는 경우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어, 또 짧은 시간에 또 설명을 좀 드리려 합니다. 저렇게 앉아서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어, 이제 지나보면 그러죠, 그죠? 이걸 내가 왜 보고 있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이미 이제 자꾸 스킵을 하다 보면 그렇게 해서 정말 새벽 한 한두 시 정도는 그냥 훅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어, 이제 그 에스엔에스 중에서도 뭐 인스땡, 유땡브의 이제 쇼츠, 틱땡 뭐 그 외에 이제 대부분인데요. 요즘은 그 뉴스도 온통 이제 자극적인 소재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뉴스를 기사화해서 뭐 반갑습니다. 뭐 이거를 보려면 뭐 어떻게 하십시오 하면서 그 앞에 나오는 내용들은 대부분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어, 뭐, 앞, 제가 써놓은 것처럼 뭘 뭐 산채로 잡아먹는 영상, 뭐 끔찍한 영상, 귀신이 찍혔다, 뭐 충격적인 영상, 뭐 다 보여주는 노출, 뭐 죽기 전에 꼭 봐야 된다, 좀비로 가득한 거리, 뭐 전부 다 먹는 영상, 그죠? 그 다음에 뭐 고문, 뭐 소름, 막 이런 능력 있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들 이런 이 소재 자체가 이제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제 자극적인 이제 주제가 많죠. 근데 이거는 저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그런 자극적인 소재를 넣으면 이제 조회수가 확실히 많아지는 거는 맞습니다. 어, 이 자극적인 이, 이 소재들은요, 어, 일종의 중독적인 끌어당김이 있어요. 이제 사람들은 거기에 이제 끌리게 되죠. 그런데 이제 왜 끌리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극은 중독적인 끌어당김을 하는데 그것은 어, 일종의 우리 뇌에 어, 이런 뭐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라든가 뭔가 이렇게 좀 자극적인 소재들은 도파민이라는 보상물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되죠. 예, 평상시에 있던, 있던 가만히 있던 감정에서 갑작스런 이런 것들이 이제 팍 터질 때에, 팝콘처럼 팍 터질 때에 짜릿한 어떤 맛을 느끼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저도 한번 그런 설명을 드렸는 것 같은데요. 팝콘 brain이라는 말이 이제 있는 거는 이제 너무 그렇게 이렇게 팍팍 뛰는 어떤 이런 소재들을 보다 보면 뇌가 어 이제 그런 것에 길들여지게 되는 거죠. 막 뭐가 이렇게 팍팍 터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자극은 도파민을 이제 끌어내는, 그래서 이것이 어, 중독적인 끌어당김, 중독적인 끌림을 일으키게 되고, 이것은 이게 그 에스엔에스를 무의식적으로 계속 넘기는 것은 마치 도박 중독에 있는 사람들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 무선상의 오류라 그러죠. 언제 터질지 모르는, 또는 이때까지는 뭐 이렇게 좀 별로 재미없는 게 나왔다가 어느 순간 팍 나오겠지, 이런 무선상의 오류를 일으키는 일종의 이제 잭팟이 터지는 것과 아, 같다고 보시면, 아, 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이것이 도박 중독이 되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건 에스엔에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에스엔에스에만 이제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중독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중독과 도파민은 굉장히 어떤 어, 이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이런 그 갑작스런 도파민의 짜릿한 맛을 보는 경우에 이제 일상의 평정 상태를 보통 사람은 영의 상태를 다시 돌아온다 그러면 이제 영이 보통 상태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렇게 팝콘 브레인이 된다든가 아, 이렇게 어, 순간적으로 즐겁고 재밌는 게 뭐가 탁탁 터지는 것을 이 잭팟을 경험했을 때에는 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감정은 영이 아니고 마이너스 상태로 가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이거를 이제 그 한번 제 이론에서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마이너스 강박바퀴 이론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왜냐하면 뇌는 뭔가를 항상 그 일정한 것을 유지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 뇌의 항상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에, 뇌가 무언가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자동차에서는 이제 서머스타트와 같은 거죠. 일정한 온도가 되면 열었다가 온도를 유지시키고, 뇌가 무언가 재미있고 즐거운 것을 이렇게 느꼈을 때에 그것을 다시 찾아가는, 그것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항상성이 있는 거죠. 어, 그 에어컨을 돌릴 때의 온도가 같은 것도 일정한 온도를 맞춰 놓으면 이제 그걸 유지하는 것처럼 어, 즐거움을 느꼈던 그 짜릿함을 느꼈던 뇌가 그것을 다시 찾아가고 싶어하는, 예, 이것이 바로 어, 자극과 중독적인 끌림과 이것이 일종의 잭팟을 일으키는 원리와 같은 것이죠. 자, 여기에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어요. 또는 게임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느꼈던 이 잭팟의 느낌, 이 짜릿함을 느꼈던 이 맛은 이제 여기에 앉아서 예전에 내가 느꼈던 그 맛, 그, 그 맛을 보려 그러면 이제는 어느 정도 게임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에스엔에스를 봐야 되고 어느 정도의 자극이 들어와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지 내 뇌가 아, 이거 맛 좀 봤다라는 느낌이 올까요? 이것이 어, 중독을 판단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 금단과 내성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어, 말을 드릴 수 있죠. 금단과 내성이 생긴 사람의 일상은 그 맛을 느끼기 위해서, 그 맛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갈망이라고 말하죠. 그죠? 갈망. 그 맛을 보기 위해서, 느낌을 아니까, 그 느낌을. 그래서 그 맛을 보기 위해서 강박적인 행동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 강박적인 행동은 예전에 제가 마-, 말씀을 드렸던 마이너스의 원리죠. 예. 그래서 온통 이 강박적인 행동들로 가득 차 있는 이것을 어, 금단과 내성인 어떤 이런 증상들로 통해서 시간이 저렇게 하염없이 흘러가도 저, 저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것으로 인해서 일상이 유지된다 그러면 사실상 큰 문제로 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상이 무너져 버렸다면은 일상에서 대인관계가 무너지고 건강이 무너지고 어, 이런 것들이 무너져 있다 그러면, 또 영적인 부분이 무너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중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모든 과정들이 중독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가장 속살이죠. 핵심인 것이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시원하게, 어, 소나기가 와서요. 저는 꼴까닥 <laughs> 산악구보에서 열심히, 아, 뛰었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는데요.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어, 꼴까닥 산악구보 오늘, 어, 어, 유월 이제 한 십오일 날 제가 올리겠네요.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아, 미친 <laughs> 이 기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